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君はシンデレラ girl, my precious one. You are the only flower and heroine.
毎日を変えてみたいんだよ。
ただそれだけでいけ
叫ぶ君の心は頑張っている証拠だよ。 Made in Japan, Made in Japan。
비티에스의 새 앨범 Proof가 유월 십일 발매된 이후로 국내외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던 와중 비티에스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며 전 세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비티에스가 데뷔 구 년 만에 단체 활동 중단을 선언한 건데요. 십사일 비티에스는 자체 유튜브 채널 방탄티비를 통해 팀 활동을 잠정 중단으로 비티에스의 일 막을 마무리하고 솔로 활동을 통한 BTS 이 막을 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리더 알엠, 뷔, 지민 등 줄줄이 솔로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라며 그간 힘들었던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멤버들이 솔로 활동을 개시하면서 군 복무도 병역법 개정 등 특단의 변화가 없다면 내년 맏형진을 시작으로 이뤄질 전망인데요. 어린 나이에 쉬지 않고 달려온 그들의 휴식에 수많은 팬들은 아쉬움의 목소리 대신 응원을 보내 훈훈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일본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지 않았는데요. 특히 제이팝의 몰락과 케이팝의 세계적인 열풍에 엄청난 열등감을 느끼던 일본 아이돌 업계는 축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최근 일본 인터넷상에서는 오와콘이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오와콘이란 끝나버린 컨텐츠의 줄임말인데요. 과거 자국 최고의 인기 아이돌이었던 아라시 스마프 등의 소속사 자니즈가 BTS 하나에 와르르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자조적인 의미에서 자니즈는 오와콘이다라고 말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한때는 한국을 비웃으며 자신들이 평생 왕좌에 군림할 것이라 생각했던 자니즈는 이제는 내수시장에서조차 제대로 기를 못 펼 정도로 한없이 초라한 모습입니다. 시청자 투표로 이뤄진 한 해의 신곡 랭킹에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자니즈가 단 한 팀도 십 위 안에 들어가지 못했고 가장 최근에도 일 위는 비티에스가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 그들은 최후의 방법을 생각해냈는데요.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국의 유명 아이돌들을 무작정 따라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그들은 최근 백악관에서 연설까지 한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한류의 선두주자인 비티에스를 집중 마크하며 중국이 생각날 정도로 수많은 짝퉁 비티에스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죠. 실제로 일본 보이그룹 초특급은 아예 한글 제목과 한글 가사가 들어간 노래인 같이 가자를 발매하며 대놓고 일본적인 스타일은 이제 개나 주고 한국만 파겠다는 포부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비티에스가 활동을 잠정 중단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니 그들이 환호하는 것도 이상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언론은 벌써 대놓고 그들이 새로운 발걸음을 하는 것에 대한 조롱을 일삼고 있습니다.
BTS 활동 잠정 중단 추격하는 일본의 불안감을 느낀다는 말도. 하이브 주가 폭락, 비티에스는 오화 코냉인가? 비티에스의 최근 논란 세계적인 케이팝 열풍 저물까? 하지만 그들이 치명적인 착각을 하고 있던 게 있었습니다. 한국인이어서 가능했던 것조차도 무작정 따라만 하면 자신들 역시 한국처럼 전 세계를 상대로 통할 것이라는 착각을 한 것이었죠. 결국 일본 가수들은 예견된 실패를 맞이하며 또 다시 한국에 무릎 꿇었다는 것에 분통의 눈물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심지어 일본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아이돌이 아예 비티에스를 표절했다는 주장이 제기되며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수많은 해외 팬들이 비티에스인 줄 알고 공연을 갔는데 비티에스가 아니었다거나 의상과 헤어가 BTS 판박이라 뒷모습만 보면 비티에스가 왔다고 해도 믿을 정도였다고 울분을 토했습니다. 그 아이돌은 이름까지 대놓고 비슷한 비퍼스트인데요. 여기저기 뜯어보면 어딜 봐도 비티에스의 표절로 밖에 안 보이는 그룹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비퍼스트의 제작자가 비퍼스트의 제작 당시 케이팝에 밀리고 자꾸 일본 인재들이 한국으로 수출되는 게 분하다고 밝히며 십 년 안에 케이팝을 따라잡고 아시아부터 세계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이라는 포부를 내놓았다는 것인데요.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다는 것 치곤 어디서 많이 본 모습밖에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데뷔 후 현실은 어땠을까요? 데뷔한 지 일 년 만에 비티에스를 누르고 미국 빌보드 일 위를 하는 기염을 토했다는 믿을 수 없는 결과네요. 그런데 어딘가 이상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정신승리의 나라답게 듣도 보도 못한 최근 이십사 시간 트위터 트렌딩 뮤직을 끌고 와서 비퍼스트가 일 위 했다고 자화자찬하는 모습입니다. 비퍼스트의 보컬 트레이너이자 소속사 스텝은 팬이 비티에스를 뛰어넘으면 어떻게 할 건가요? 라는 질문에 송구스럽게도 아마 뛰어넘을 거야 라고 대답합니다. 김칫국을 사발도 아니고 세숫대야로 드링킹하는 평화로운 일본입니다. 그런데 한 해외 매체에서 이번 사건에 대해 보도하며 아나운서가 뱉은 소신 발언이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사이다 발언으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실제 보도 영상을 보겠습니다.
But this Korean wave did not happen overnight. It was years of calculated investments and planning, and the result is in front of you. B T S, Gangnam Style, Parasite, Squid Game, so many icons have emerged from K-pop. Can you think of any other non-Western country with this kind of soft power? I bet you can't.
실제로 수준 낮은 실력으로 인해 일본 가수가 무대에서 립싱크를 하다가 들통나 망신을 당한 적은 하루 이틀 있는 일이 아닌데요. 거물 소속사 일본 자니즈 소속 아이돌 야마시타 토모히사는 일본 음악 방송에서 립싱크가 발각되며 대망신을 당했습니다.
그가 혼신의 힘을 다해 노래를 부르고 있는 와중에 마이크가 옆으로 쓰러지며 방송사고가 납니다. 그런데 그가 마이크를 주우러 가다 넘어진 와중에도 스튜디오에는 쩌렁쩌렁하게 그의 노래가 울려 퍼집니다. 허둥대는 그의 모습이 애처로운데요. 이 영상은 해외에도 퍼졌는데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이 대부분 너무 노래 못해서 라이브인 줄 알았는데 라이브가 아니었다는 게 더 충격이다 였다는 점을 보면 더욱 애잔한 기분이 듭니다. 일본 평론가의 비티에스와 비교해 왜 자니즈는 해외에 안 먹히나라는 칼럼의 대략적인 내용을 보면 그들이 나름대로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잠시 보겠습니다. 자니즈는 기존의 잡지나 스포츠 신문에 자니즈 담당을 준비시켜놓고 각종 논란이나 스캔들도 컨트롤해왔다. 하지만 유튜브, 넷플릭스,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 등 엔터테인먼트를 둘러싼 미디어 공간은 최근 오 년 사이에 격변했다. 케이팝은 그동안 인터넷상의 새로운 시장을 선점해왔다. 그러나 온라인에서의 자니즈는 패권은커녕 아직도 뒤처지고 있다. 전형적인 갈라파고스화에 빠져 국제 경쟁력을 잃었다. 그것은 십 년 이상 전에 일본의 가전이나 휴대전화 메이커가 걸었던 길이기도 하다. 예를 들어 이천 년대 전반까지 뛰어난 기술로 엘시디 티비의 세계를 선도했던 샤프는 한국의 삼성과 엘지의 순식간에 역전됐다. 그리고 자니즈는 새로운 음악, 참신한 댄스, 고급스러운 뮤직비디오를 만드는 케이팝에게 시장을 빼앗기고 있다. 십 년 전 소녀시대와 카라의 광팬이었던 일본 초등학생은 블랙핑크와 트와이스의 광팬인 대학생이 됐다. 그것이 지금의 현실이다. 아라시의 해외 도전은 결코 성공이라고 볼 수 없는 결과물이었다. 영어 가사의 곡이 씨디에만 삽입된다거나 유튜브에서 공개한 뮤직비디오가 일본 국내에서만 볼 수 있는 경우도 있다. 그러한 길을 계속 걷는 한 자니즈가 해외 시장을 점령하는 날은 오지 않을 것이다. 일본과 케이팝의 아이돌을 비교할 때 일본의 아이돌에도 충분히 좋은 점이 있다. 같은 감정적인 반론이 자주 보인다. 거기서 장점으로 꼽히는 것은 대체로 일본 아이돌 개인의 인간성이다. 그러한 개별적인 의견을 부정할 생각은 없지만 글로벌 경제와 문화산업의 논의에서 전혀 통하지 않는 이야기다. 앞으로도 인터넷은 없어지지 않고 아이티는 더욱 진화한다. 남성 아이돌 그룹도 연예계도 그런 사회의 변화와 이어질 것이다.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그들이 아직도 자니즈가 해외에 통하지 않는 이유가 단순히 촌스러운 컨셉과 형편없는 실력 때문이라는 것을 아직도 인지하지 못하고 헛다리 짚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연예계는 BTS 등의 한국 가수들을 엄청나게 의식하며 대놓고 벤치마킹하고 있는 반면 한국에서는 일본 연예계에 그다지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작년 빌보드 소식을 보더라도 비티에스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한 이 년 만에 대면 콘서트에서 삼백구십사억 원에 육박하는 티켓 판매고를 올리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구 년 만에 가장 큰 흥행 기록을 썼습니다. 이는 이천십이 년 핑크 플로이드의 로저 워터스가 삼천팔백만 달러를 벌어들인 이후 단일 공연장에서 올린 최대 티켓 판매액입니다. 일본 방송사들은 앞다퉈 비티에스가 갈아치운 기록에 대해 찬사를 보냈지만 한국 방송에서 일본 가수를 소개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가까운 이웃나라의 관심도 못 받는 일본에 지구 반대편에서 관심을 줄 리도 만무합니다. 뛰어난 퍼포먼스와 최고의 가창력을 겸비한 한국의 아이돌은 더 이상 일본을 경쟁 상대로 보지 않습니다. 일본의 짝사랑을 뒤로하고 전 세계에 기쁨을 가져다주기 위해 노력하는 한국의 청년들이 앞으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